저는 고등학교 2학년 18살 오채범입니다. 인생은 그냥 하나의 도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살면서 선택도 많이 하고 그 과정 속에서 시련도 많고 처음 걷는 길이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인생은 새로운 도전의 연속이다라고 생각을 해요. 인생은 어렵지는 않은데 재밌고 행복하게 살려면 어렵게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. 미래에 내가 봤을 때 이때 이거를 할 거리라는 후회가 없는 삶? 노래방 가고 막 시내 데이트하고 그런 게 주되는 것 같아요. 자세하게 묘사를 하자면 이곳저곳 데이트도 다니고 아니면 뭐 여유도 된다고 하면은 다른 지역도 가보고, 고등학생 때 연애는 모험인 것 같아요. 혼자보단 그래도 둘도 낫고. 잘 모르겠어요, 결혼은.
아, 왜요?
내가 결혼을 하고 싶어서 지금 만나거나 연락을 한다고 해도 그게 그냥 당장 좋아서 만나는 건지 결혼까지 생각하는 건지도 헷갈리고, 솔직히 결혼까지는 솔직하게는 모르겠어요. 여행? 경험? 아무래도 초중고 다니면서 제일 후회된다고 하는 걸 고르라면 경험이 부족했던 게 제일 후회가 돼서, 그래도 20살 돼서 성인이 되면 너무 늦지 않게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싶어요. 여행이라던가 아니면은 혼자서 해외도 가보고 국내에서 자원봉사도 해보고 남들이 하지 못할 만한 경험을 해보고 싶어요. 제 인생의 목표는 뚜렷한 목표라기보다는 제가 만족하는 삶, 과거에 후회가 없고 주변에 친구들도 많고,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하게 돼서 아이를 낳으면 내 아이가 우리 아빠 이런 사람이었어 라고 자랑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지금이랑 크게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요. 모험 좋아하고 한 번도 안 해본 거 해보려고 하고 열정 넘치고 그렇게 살고 있을 것 같아요. 10년 뒤에 채범아, 지금 네가 어떻게 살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네가 10년 뒤에 지금 이 영상을 봤을 때 이 영상을 보고 저땐 참 좋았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10년 뒤에 너도 나처럼 즐기고 있었으면 좋겠어. 그게 내 바람이야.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라는 말이 있듯이, 저는 무엇을 하기보다는 당장에 할 수 있는 걸 하면서 평소와 같은 일상을 보낼 것 같아요. 지구가 내일 멸망한다고 해서 당장에 내가 할 수 있는 쾌락을 즐기기보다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해보고 싶어요. 저는 앞으로 누군가에게 오랫동안 기억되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오채범이었습니다.